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서 문을 두드리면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 수 못하노라 하리라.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나가는 모든 자들이여 나를 따라가라 하니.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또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저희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가리키는 자에 아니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바로 구원에 관한 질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여, 구원을 받은 자가 적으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을 들어보면 동문서답과 같은 그런 대답을 하십니다. 그 대답을 살펴보면 구원을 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쓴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구원받은 자가 적습니까? 라고 했는데 이에 대한 대답이 본문 이십사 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 이렇게 동문서답식으로 대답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는요, 구원받는 수가 문제가 아니라 구원 얻는 방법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합격선을 정해놓고 필요한 숫자만큼 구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숫자와 상관이 없이 들어가기를 힘쓰는 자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또 구원 얻은 이가 적으니까 라고 이 묻는 것은요, 이기적인 생각에서 나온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질문을 하고 있는 이 사람을 보면은요, 자기 자신을 포함해서 소수의 사람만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는 이기적인 생각이 그 저변에 깔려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죠. 지금 이 질문을 하는 이 사람의 생각에는 자신은 분명히 그 구원받는 소수에 들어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당시 유대인들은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혈통으로부터 오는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특권의식을 가지고 자신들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생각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들의 생각이 틀렸음을, 잘못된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너희는 밖으로 쫓겨나고 동서남북으로부터 나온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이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입니다. 그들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너희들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난다, 들어갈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심지어 삼십 절에서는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즉 이 말은 하나님 나라는 스스로 자격이 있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멀고 자격이 없다라고 여기는 자들에게는 오히려 가까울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주님의 대답은 숫자의 문제를 다루지 않고요, 구원 얻는 방법을 언급하십니다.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들도 힘쓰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음을, 자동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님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이죠. 즉 구원의 문은요, 자동문이 아닙니다. 구원의 문은 힘써야 들어갈 수 있는 문, 즉 좁은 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본문 이십사 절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리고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으리라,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여기에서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라는 말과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는 것이 서로 대조적으로 보입니다. 즉 천국은, 영생은 구한다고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순히 구하는 자세를 넘어서서 힘쓰는 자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힘쓴다라는 말은 고통을 감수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영생을 얻는 길이 어떤 길인가를 보여주는데, 이 구원의 길은 힘써야 들어갈 수 있는 것, 고통을 감수해야 하는 길, 즉 좁은 길을 가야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좁은 길을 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삶의 방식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자신의 삶을 제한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길을 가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기 포기와는 다릅니다. 주님 때문에 자기를 제한하는 것이죠. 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먹고 싶은 것이 있어도 주님이 원하시지 않으면 제한하는 것입니다. 좋아 보여도 남들이 다 해도 진리가 아니면 제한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도 제한합니다. 물질에 대한 욕망도, 명예에 대한 욕망도 제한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것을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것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려는 사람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고 싶은 것 절제하고 훈련에 집중해야 금메달도 딸 수 있습니다. 훌륭한 연주자가 되려면 모진 훈련을 하고요, 하고 싶은 것 제한하면서 절제해야 좋은 연주자가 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진리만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은 그런 세상에 살고 있지만 더 잘해야 됩니다. 가정에서도 더 잘해야 되고요, 직장에서도 더 잘해야 됩니다. 똑같이 그런 이 살아가는 형편 속에서 더 잘해야 되는 것이죠. 자신의 삶을 제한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붙잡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좁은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좁은 길을 가는 것이라는 것은요, 십자가를 지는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남들은 다 편하게 살려고 해도요, 우리 성도들은 십자가를 지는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아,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만 살고 자신의 즐거움과 만족을 위해서만 살지만 우리는요, 주님의 뜻을 따라 살고 희생하며 살아야 됩니다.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기꺼이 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더 희생해야 되고요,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좁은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요, 주님께서 명하신 그 좁은 길을 은혜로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요, 구원받은 사람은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실 때 일부 바리새인들이요, 예수님께 나와서 충고를 합니다. 헤롯 왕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니 이 자리를 떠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어지는 이 예수님의 반응을 살펴보면 이 바리새인들의 충고는 예수님에 대한 호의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 지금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니까요, 어서 피하세요, 이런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리새인은 자신들을 부끄럽게 하는 예수님의 그 강력한 그 복음과 능력의 그 말씀의 권위 앞에서 자신들의 권위를 잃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헤롯 왕은요, 백성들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존경받아가고 있는 그 예수님이 더 이상 자신의 백성들과 함께 머물러 있기를 원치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헤롯 왕을 핑계로 예수님의 사역을 그만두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는 반응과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죠. 삼십이 절에 이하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는요, 오늘과 내일, 모레 이런 표현을 통해서 쉼없이 계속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사역이 어떻게 완성될 것인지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삼십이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 부활 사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제삼 일에 완전하여 지리라, 다시 살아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사명이 부활하기까지, 그 사명이 완성될 때까지 예수님의 사역은 어떠한 상황이 있더라도 계속될 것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원을 받은 자는 바로 예수님의 모습처럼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최후 승리하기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특징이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구원받은 사람에 대한 질문에 어, 어떤 모습이 구원받은 자의 모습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는요, 좁은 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끝까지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구원을 받은 자로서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끝까지 그렇게 주님을 따라서 좁은 길을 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면서 최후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서 허락된 모든 그 축복들을 다 누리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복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커져가네. 부끄럼 없이 살고 싶은 맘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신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